볼게. 자세히 나 모르겠다. 요 대충 그림 그려봐도 돼. 요렇게 요렇게 되는 형태가 가지나 봐. 선발. 여기 이 세타. 여기가 구십 도, 여기도 구십 도. 이렇게 되는 형태의 그래프라고 되어 있나. 도형이 그려져 있거든요. 그래서 다음 그림을 좀 볼 건데 어떻게 되냐면 생각해 보자. 어, 보시면은 변 디씨 여기, 여기구나. D하고 C. 여기 위에 지름이 놓여 있고요. 그 다음에 에이씨에서 접하는, 여기서 접하는 게 있나 봐. 그렇게 했을 때 이렇게 되는, 이렇게 되는 뭔가 원이 있어. 그러면 알아서 그래요? 그래서 원이 있다고 쳤을 때 그 에이씨에 접하는 점을 D라고 했으니까 이 정도만 잡을게. 중심점, 중심점, 그 다음에 중심점. 이렇게 잡아도록 돼 있을 거야. 어렵지 않지? 자, 이렇게 했을 때 이 점 D를 지나고 반원 호의 길이를 엘투 세타라는데, 아, 아, 두 개의 세타를 각각 따로 구해야 돼? 아, 우리 이해 다 됐다. 어렵지 않지? 따라왔어. 그래. 음, 그래. <laughs> 아, 눈빛으로 이상한, 저 새끼 미친놈이가 쳐다보지 말고. 아, 봐봐. 이게 있잖아. 우리가 생각해보면 되게 웃긴 거야. 생각을 잘해봐. 여기가 세타야. 여기까지 어렵지 않지? 강아, 여기까지 들어왔어? 그럼 나 하나 물어보자, 강아. 이 각은 몇이야? 어, 그렇지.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다시. 여기까지 들어왔지. 그 여기 몇이에요? 어.
파이 플러스 네, 파이 플러스
이분의 파이 플러스 세타로 나오지? 그래서 각은 다 표현이 가능하다고 생각하면 좋겠어. 근데 내가 구하고 싶은 건 뭐야? 내가 구하고 싶은 건 사실은 이 반지름 R을 구해야 될 거 아니야. 그렇지? R을 구해서 이렇게 되는 거니까 해봤자 반지름 R만 구하면 돼. 근데 그래서 내가 이거를 R이라고 잡았다고 생각해 볼게. 맞니? 강아, 여기까지 됐어? 그럼 생각해봐. 이게 R이지. 맞아? 하나만 더 물어볼게. 요거 수직인 거 이해되겠니, 너네? 그럼 하나만 더 물어보자. 여기 몇이야? 이거 R이야. 이게 몇이야 돼야 돼? 원래 이게 사인인데 사인이 역으로 되는 거 뭐지? 이거 뭐지? 그렇지. 코시컨트. 맞지? 그럼 얘가 R의 코시컨트 세타랑 이해가 됐지. 정리됐어? 그럼 이제 난 다 나왔어. 그러니까 무슨 말 하고 싶은 거냐면 요거 하고 싶은 것 같던 거거든요. R에다가 일 더하기 사인을 적을게. 너네 헷갈릴 것 같아서. 이렇게 생각했지? 코시컨트가 사인분의 일인 건 이해되지? 그걸 한 값이 얘란 말이야. 이거 길인데 얘는 이 코사인 세타라는 거 이해되니?
여기까지 따라올 수 있었어? 여기까지 됐냐? 어, 그래. 그럼 여기까지 적어놓고 이제 치워. 이제 일단 안 볼 거야. 이게 알 투에 대한 이야기를 가지고 있던 거였어. 됐지? 그럼 똑같은 이야기 한번 더 해볼까? 알 원이야. 얘가 알 원이야. 얘일 거란 말이야, 이번에. 여기까지 어렵지 않지? 그럼 잠시만 생각해보자. 난 여기서 각을 세타를 찾아야 돼. 세타가 여기 있다는 게 너무 눈에 들어오죠. 여기까지 됐어? 어, 그럼 이제 하나 더 생각해보자. 얘도 알 원이거든? 여기까지 어렵지 않지? 그럼 하나만 더 물어봐도 돼? 요 각이 몇이게? 그렇지. 얘가 세타야. 여기 봐봐. 얘 수직인데, 맞지? 여기도 수직일 거 아니야. 그러니까 같은 각이니까 여기 세타겠지, 당연히. 여기까지 어렵지 않지? 그러면 봐봐. 얘는 몇이 되는 거야, 이제? R 시컨트 세타랑 이게 코사인의 역수잖아. 그러니까 여기는 R 뭔가 시컨트 세타가 형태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살짝 들어왔어. 여기까지 강의까지 들어왔어? 그래. 그럼 이제 나는 봐봐. 여기가 나왔어. 요거 길이가. 얘가 그냥 이렇게 잡을게. 좀 덜 헷갈리게. 여기 잡았다 생각하면 얘는 어떻게 나올까 생각인데 그런 건 있어. 구하는 건 너네 마음대로 구해도 상관없다. 근데 나는 이렇게 구할 것 같아. 여기 이였단 말이야. 맞니? 얘가 이였으니까 이에 대해서 여기가 코사인인 거 이해돼? 그렇지? 근데 거기에 대해서 다시 탄젠트 띄운 거 이해가 되지. 그래서 여기가 이 코사인 세타에서 다시 탄젠트 세타를 시킨 형태의 느낌으로 만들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살짝 들어와. 여기까지 어렵지 않지? 됐어? 그래서 이제 이것만 계산을 해줄 건데 문제는 밑에 게 알 원, 엘 원일 거고 위에 게 엘 투일 거거든요. 그래서 문제에서 구하라는 거 잘 봐. 문제에서 구하라는 게 이분의 이거에 세타의 영 풀로 갔을 때 세타 곱하기라 되어 있고요. 그래서 밑에가 생각해봐. 엘 원이라고 하는 값은요. 여기서부터 만들어진 반지름 R 이렇게 만들어질 거 아니야. 반지름 R로 이렇게 만들었을 때 원래 이 알 세타일 거 아니야. 맞니? 근데 절반이니까 생각해봐. R 세타가 L인데 R의 값은 내가 이걸로 해서 구하시면 될 거고요. 그 다음에 세타라고 하는 애가 파이일 거 아니야. 그럼 사실은 여기가 그냥 알 원이지. 알 원, 알 투밖에 안 될 거야. 그럼 이거 그대로 여기 넣어줄 거야. 어떻게? 이 코사인의 탄젠트 요거 그대로 내려갈 거야. 여기. 어떻게 잡아야 되냐 이거. 대신 이런 식으로 만들어질 거야. 여기까지 어렵지 않지? 똑같은 얘기 여기에도 대충 이 씨에다가 일 플러스 에스분의 일 약간 대충 이렇게 들어오지 않을까 생각이야. 계산 다 안 할게. 해봤자 극한을 취해서 보시잖아요. 여기 있는 이 탄젠트하고 얘가 세트가 돼서 그 계산 처리가 될 거야. 맞니? 그래서 남는 값은 이제 이거만 구하면 돼. 요거 값 몇이냐 이거. 이거 이분의 일. 요거 몇이에요? 어? 야, 얘가 문제 되는구나. 아야.
허허, 문제가 생겼어요. 얘가 안 사라져. 내가 계산 잘못했는데? 그러면 이, 이 코사인, 이 코사인 세타의 탄젠트 세타. 아, 이거, 이거 사인 세타라고요? 맞아. 아! 아니잖아, 새끼야. 이게 사인 세타구나.
네. 내가 저기서 뭔가 이상했다니까.
아, 오케이. 미안하다. 어, 미안하다, 미안하다.
근데 내가 공부를 안 해서 확실히 말하고 있어.
아, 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 나한테
이렇게 나왔다 생각해. 얘가 나와서, 그러면 얘가, 여기가 이렇게 나온다. S 플러스 일분의 사인 나와서요. 요 사인하고 얘가 하나 연결돼서 사라지게 될 거야. 그러면 이제 처리가 되는 거거든요. 아, 오케이. 오, 강의가 똘똘하군요. 그래서 답은 이 나오네요. 요거만 뒤집어주면 되는 케이스밖에 안 나올 거거든. 어, 강의 측이.